나도 첫 번째 아저씨, 첫 번째 아저씨.
다섯 개 할까요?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줄 맞아요, 줄 맞아요. 양근이가 아빠보다 훨씬 많이 하네. 오, 몇 개 했어, 양근이?
두 개.
두 개 했다고? 그러면 양근이
하나, 둘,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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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
양근 어디가? 아빠 방에? 양근아, 아빠 방에 지금 짐 쌓여 있어. 일로 나와. 아빠랑 같이 해야지. 일로 나와서.
안 돼요.
왜 안 돼요?
안 돼요.
일로 나왔어요.
안 돼요.
그럼 아빠 혼자 마트에 가야지.
아빠, 파티가.
여기 마트 있다.
마트 어디야?
줄넘기 5개 더 하고 오세요.
응? 됐다.
됐다. <laughs>
보인다 또.
불났어.
응. 보인다 또. 첫 번째 아저씨. 첫 번째 아저씨. 아 뜨거, 아 뜨거.
너무 뜨거워. 너무 뜨거워서 못 만지겠어. 그래서 불 꺼주세요.
이거 아저씨 거. 네. 앞으로 갑니다. 이.
토마토.
벨트 맸어?
벨트 매야 돼. 콩 눌러줘. 콩. 또요, 토토. 모든 뚜풍 도야. 모든 뽕 도여기야. 꼭 부어요. 꼭 넣고 꼭 부어.
꼭 굽지.
모양, 모양.
양근이가 알려줘. 뭐야 그거?
빼줘, 빼줘.
그거 빼면 안 돼, 실을.
응,
빼면 덤프트럭이 그게 빠져서 고장날 수가 있어.
응.
안 빼는 게 좋아. 딱 거기까지만 하면 흙을 구울 수 있으니까 딱 좋을 것 같아.
부어도 돼요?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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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
아, 그거 사고 났네.
소방, 소방, 붙어요, 아저씨. 아저씨. 붙어요, 아저씨. 붙어요, 아저씨. 하세요. 붙어요, 아저씨. 주세요. 어디 가야고? 창문요요.
그 창문은 아니야.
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